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드디어 여기 앞에 있는 저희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 어, 길고 긴 판매 정지를 끝으로 요번 달부로 이제 판매 개시가 될 겁니다. 네, 많은 고객님들이 기다려 주셨고요. 또한 제 고객님들도 많이 기다려 주신 덕분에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익스플로러 차량이 정지가 되거나 판매가 저조해지면 정말 저희 영업사원들은 뭐 다른 차량으로 이렇게 이제 밥벌이를 해야 되는데, 어, 익스플로러 차량만큼 이제 판매가 많이 되는 차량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희가 몇 달 동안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영상도 어, 항상 영상 촬영하는 그런 어떤 작업이 들어갔는지 그러한 촬영보다는 어, 한번 차량 정보, 뭐 지금 리콜 사태가 풀리면서 뭐 어떠한 차량이 있고 또 어떻게 뭐 돌아가고 있고 이런 걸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긴 영상은 아니니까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저희 익스플로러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수개월간 판매 정지가 되었죠. 뭐 익스플로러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코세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도 정지인 상태, 그리고 이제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판매 정지가 풀렸는데요. 어, 그 판매 정지된 이유는 저, 다 전부 다 해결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수개월 동안 기다려주신 제 고객님들에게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드리면서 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저희 나라 자체에서 이제 개별 소비세 인하가 이제 종료가 되었죠. 하지만 익스플로러 차량 같은 경우는 예전에 들어온 물량도 있기 때문에 네, 개별 소비세 인하된 가격의 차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종료된 이후에 들어온 인상된 차량도 있습니다. 당연히 차량 가격은 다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몇 개월 차이로 입항됐음에도 불구하고 차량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좀 서두르시는 고객분들은 조금 더 저렴한 차량을 빨리 선점하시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도 주시고 계약도 들어가시고 이제 출고도 앞두고 있는데 정말 다 전화 오시면 조금 더 저렴한 걸 먼저 다 찾으려고 하시니까요. 조금 더 서둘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한번 어, 이 리콜이 풀리고 난 다음에 어, 한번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뭐 차량을 팔고 뭐 저의 수당이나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이 판매하는 것들, 그 다음에 뭐 다른 곳에서 판매하는 뭐 견적들, 뭐 이런 것도 많이 이렇게 정보를 수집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정말 조건이 엄청 좋아요. 왜 기존에 저희가 판매했을 때보다는 당연히 프로모션은 올랐겠죠. 근데 작은 폭이 아니고 큰 폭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좋은 조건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어, 제가 한번 이 동향 파악을 해보면서 정말 고객님들에게 어, 이것까지 해줘? 어, 이것까지 해줘? 라고 들을 정도로 고객님들에게 제가 안내를 드리면 고객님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거의 뭐 다 콜 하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요번 영상에서 가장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 어, 다른 곳에 견적 받아보시고 작업도 다 받아보시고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어, 정말 저희 익스플로러 차량을 꼭 구매하셔야 되겠다는 고객님들은 어, 단 한 번이라도 제 견적을 한번 받아보시면 어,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실 만큼의 무언가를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뭐 그거는 제가 지금 유튜브 상에서는 다 공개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요. 정말 많이 들어가는 할인 플러스, 네, 정말 좋은 작업 제가 서비스 약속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정말 주말 가리지 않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차량 재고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뭐 원하시는 색상 뭐 선택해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재고가 다 있습니다. 어, 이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신형이 나올 예정에 있죠. 하지만 어, 저희가 내년 이십사 년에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나올 예정인데, 어, 그러면은 조금 있으면 이십삼 년도인데 어떻게 하느냐. 네, 요 말씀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지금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재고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십삼 년식, 이십삼 년형을 수입하지 않습니다. 네, 남은 이십이 년식 물량으로 내년 뭐까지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뭐 웬만하면 오래 끌면 안 좋기 때문에 그 전에 다 이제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조금 있으면 연식이 변경돼서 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어, 정말 내년에도 이십삼 년식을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뭐 길진 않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영상에 다 담아놨습니다. 어, 영상 제목도 딱 하나로 만들 거예요. 웬만하면 다 맞춰드립니다. 네, 웬만하면 다 맞춰드릴 겁니다. 견적을 받아 오셔도 되고요. 제 견적을 받으셔도 돼요. 네, 연락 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최고의 조건으로 약속을 드릴 거고요. 어, 아마도 예전에 계약하셨던 고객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신 만큼 더 좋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새롭게 저희 익스플로러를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고객님들도 네, 연락 주시면 정말 이렇게까지 다 해줄 수 있어요 라는 말까지 나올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익스플로러, 네, 왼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구본경클래스 구본경 과장이 정말 좋은 출고 자신 있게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저희 익스플로러에는 정말 저 포함, 뭐 저희 동대문 전시장 포함 많은 저희 지점원들 그리고 저까지 정말 익스플로러 하나, 익스플로러에 들어가는 작업만큼은 어느 누구보다 자신 있다는 점 한 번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작업 문의부터 상담 문의, 그다음에 뭐 시승 문의, 네, 중고차 문의, 뭐 모든 문의, 차량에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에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